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라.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화하여 주사 그들도 참 길을 찾으리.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라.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라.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할렐루야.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한 주의 상반기를 돌아보며 하반기를 준비하는 날입니다. 함께 읽은 여호수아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를 본문으로 두 종류의 열두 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요단강은 팔레스타인의 대표적인 강으로 팔레스타인, 즉 이스라엘을 동부와 서부로 나누는 자연적 경계가 될 뿐 아니라 군사적 측면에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날 요단강이 이스라엘과 요르단의 국경선이 된 것도 바로 이러한 까닭 때문입니다. 과거 성경의 역사에 있어서도 요단강은 매우 많은 사건과 연관되어 있으므로 성경에서는 요단강이 여러 차례 언급되고 있으며 그 가운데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여호수아 삼 장, 사 장에 걸쳐 길게 설명되는 이스라엘 민족의 요단강을 건넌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에 들어가 그 땅을 점령하고 분배하는 것이 여호수아의 중심의 내용입니다. 이를 위해서 이스라엘은 출애굽하였으며 사십여 년 동안 고된 광야 생활을 견뎌온 것입니다. 그러나 약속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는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을 효과적으로 정복하기 위해서는 그 배후 및 거점이 되는 가나안 땅 동편 땅을 확보하며 정복 전쟁을 수행할 일련의 준비 과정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가나안 정복의 관문이라 할 수 있는 요단 도하 사건의 전후에 있었던 사건들을 우리가 그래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단 동편 땅의 정복에 대한 이야기를 개괄적으로 설명해보면 이스라엘 정복 활동은 이미 요단 동편 땅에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서 요단을 건너갈 무렵 요단 동편 땅에는 이스라엘과 혈연적으로 가까웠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족속뿐 아니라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이주해온 아모리 족속과 미디안 족속들이 소왕국을 이루고 세력 다툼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서도 아모리 족속이 세운 아모리 왕국과 아모리 족속의 한 분파가 세운 바산 왕국은 요단 동편에서 상당한 세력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이 요단을 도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아모리 족속의 땅을 통과해야만 했으며 또한 그대로 놔두고 가나안으로 진입할 경우 후방이 매우 불안하게 될 뿐 아니라 전쟁 물자 공급이 원활하지 못하고 또한 가나안 정복 전쟁이 직접 출전할 전투부대를 제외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 장소가 없어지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즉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진입하여 정복전쟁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그 전에 먼저 그 배후를 든든하게 할 필요가 있었던 것이지요. 그러던 차에 아모리 왕 시혼은 이스라엘이 자기 영내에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않았고 오히려 이스라엘과 대적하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이에 이스라엘은 비록 요단 동편 땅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은 아니었지만 아모리 족속을 쳐서 멸하였던 것입니다. 동시에 이스라엘은 그곳에서 북상하여 바산왕 옥까지 쳐서 멸하였고 아울러 동남쪽으로는 미디안 족속을 쳐서 멸하였던 것입니다. 이로써 이스라엘은 가나안 진입에 위협이 되는 후방 세력들을 제거함과 동시에 가나안 정복 전쟁을 위한 배후 거점을 든든히 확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요단 동편을 평정한 후에 그 땅의 정복에 크게 기여한 갓지파와 루벤지파는 그 땅에 정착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이 넓고 기름져서 목축하기에 적합하게 됐던 것이지요. 그러나 요단 동편 땅은 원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시기로 약속한 땅이 아니었을 뿐 아니라 일부 지파가 그 땅에 잔류하게 된다면 전 민족이 일치 단결하여 수행하여야 할 가나안 땅 정복 전쟁 수행에 큰 차질이 생겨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지도자 모세는 갓과 루벤 지파 요청을 거절하였던 것이지요. 그러나 루벤과 갓 지파는 가나안 정복이 완수될 때까지 그 정복 전쟁을 선두에서 수행하겠다는 약속을 하였고, 모세와 전회중은 이러한 조건과 더불어 가나안 본토 분배에서 그들을 제외시킨다는 조건하에 요단 동편 땅을 그들의 기업으로 나누어 주었던 것입니다. 또한 므낫세 반지파 역시 이에 합류하여 아모리 족속을 길르앗 땅에서 몰아내고 요단 동편 땅에서 기업을 분배받음으로써 결국 그곳에는 두 지파 반이 정착하게 된 것입니다. 이는 경제적으로 매우 유용한 땅을 차지하였다는 의미 외에 요단 서편 가나안 본토 정복을 위한 배후 거점을 확보하여 가나안 정복 전쟁을 효과적으로 수행하게 되었다는 점과 더불어 항구적으로 가나안 본토의 안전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크게 기여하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요단강 도하는 사십여 년에 걸쳐 진행된 광야 생활의 종결이라는 의미에 있어서는 최후의 관문인 동시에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의 새로운 생활의 시작이라는 의미에 있어서는 최초의 관문으로서 새 출발의 의미를 가집니다. 즉 과거 사십여 년 전 하나님의 주권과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이루어진 홍해 도하 사건이 노예 생활을 하였던 애굽에서의 탈출을 통한 모욕으로 얼룩진 과거와의 단절이란 소극적인 의미를 지닌다면, 요단강 도하는 하나님의 기사에 의하여 이루어진 유사한 사건이긴 하지만 가나안 정복이란 영광된 미래를 연다는 점에서 보다 적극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또한 과거 홍해를 건넌 사건에서는 뒤에서 쫓아오는 애굽 군대를 피하기 위하여 급작스럽게 이루어졌던 일인 반면에 요단강 도하는 이미 요단 동편 땅의 배후를 완전히 점령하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모든 준비를 다 마친 후 여유있게 이루어진 사건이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홍해 도하나 요단강 도하가 갖는 영적 의미에 있어서도 발견됩니다. 먼저 홍해 도하 사건은 영적으로 볼 때 과거 죄에 매달려 종살이하던 옛 생활을 완전히 벗어버리고 물로 세례를 받음으로써 새롭게 탄생하는 중생을 예표하는 사건이라면, 요단강 도하는 성도의 지상생활에 비유되는 광야 사십 년 방랑 생활을 청산하고 이 세상을 떠나 완전히 성결함을 입어 천국에 들어감을 예표하는 보다 진전된 사건인 것이지요. 홍해 도하는 긴장감과 급박감이 감도는 반면에 요단강 도하는 그 사건 자체는 엄청난 초자연적인 이적임에도 불구하고 법궤를 중심으로 제사장들이 행하는 하나의 종교의식과도 같은 경건함과 진지함이 그 전체 분위기에 배어있다는 것도 요단강 도하가 갖는 완성과 승리의 면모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요약해 본다 그러면 첫 번째 단락은 일 절부터 삼 절까지로 여호와께서 여호수아를 향해 요단강에서 열두 돌을 취하라고 명하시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 단락은 사 절 오 절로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중에서 예비된 열두 사람을 소집하여 요단강 바닥에서 열두 돌을 취할 것을 지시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락은 육 절 칠 절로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열두 돌이 의미하는 바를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팔 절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요단 가운데서 열두 돌을 취하여 수경지에 보관하게 한 내용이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구 절로서 여호수아가 또 다른 열두 개의 돌을 취하여 제사장들이 서 있던 강 바닥에도 기념비를 세우게 한 내용입니다. 우리는 일 절부터 삼 절의 주제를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기를 마치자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열두 명을 택해서 그들로 요단강 바닥에 있는 돌을 하나씩 모두 열두 개를 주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숙할 곳으로 가져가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특정한 장소를 언급하면서 보관하여 두라고 명령하신 열두 개의 돌은 시내산 언약을 맺을 때에 산 아래 쌓은 단과 함께 세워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돌기둥과 유사한 의미를 가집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사 절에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대로 열두 기둥을 세우고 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실을 볼 때에 이 돌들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명하신 장소에 두라고 하신 이유는 단지 요단강 도하 사건을 기념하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맺은 언약과 이 요단강 도하 사건의 관련성을 강조하기 위한 목적도 있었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언약을 맺으셨을 뿐 아니라 당신의 이적의 기사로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심으로써 언약의 백성으로 충실한 삶을 살 수 있는 외형적 기틀을 마련하여 주고 있음을 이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상기시켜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백성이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택하게 하신 이유는 요단 도하를 기념하는 기념비를 세울 돌을 취하게 하신 까닭인데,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에는 택한 백성 모두가 다 중요합니다. 그들의 의견 개진과 빠짐없는 동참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우쳐 주는 내용입니다. 교회 공동체는 어느 누구도 소외되거나 무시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모두가 함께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며 서로가 서로를 이끌어주고 밀어줘야 한다는 것이죠. 처음 교회가 설립된 초대교회 때도 교회는 불만과 소외되는 사람이 없도록 집사를 성도들의 손으로 직접 선출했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삼 절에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성도들의 불만과 소외를 근원적으로 제거했던 것이죠. 그 결과 교회는 내부적인 분열을 막고 일치 단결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사업에만 매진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교회마다 장로나 집사, 권사를 교인이 직접 선출로 뽑는 것도 다 그러한 모범을 따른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함께 지어져가는, 즉 완성을 향해 합심하여 함께 세워나가는 미완성의 건축물과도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즉 교회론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게 하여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 열두 명의 사람들이 돌을 가지고 유숙할 곳까지 가지고 가게 하셨는데 그 돌은 출애굽기 말씀처럼 기둥으로 세울 만한 크기의 돌이었을 것으로 봅니다. 크기가 적지 않았을 것인데 누구도 불평이나 원망이 없이 무거운 돌을 들고 유형지로 갔던 것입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무엇 그리 큰 일이냐고 반문할지도 모르지만 그것이 설사 그렇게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이 사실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극히 사소한 일에 충성하지 못한 사람은 큰 일에도 충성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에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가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보면 큰 일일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사소한 일일 수도 있는 이 일을 열두 명의 선택된 열두 지파 대표자들이 충성되게 완수하고 났을 때에 여호수아의 마음은 얼마나 만족스럽고 시원했겠습니까? 성경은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한다라고 잠언서 이십오 장 십삼 절은 말씀합니다. 이들이 여호수아에게 있어서는 추수하는 날에 얼음냉수 같은 자들이 아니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이러한 사실을 통해서 스스로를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나 사람 앞에서 추수하는 날에 얼음냉수 같은 봉사자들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을 보낸 자의 벙어리 냉가슴만 앓게 하는 답답하고 불충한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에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예수님 이러한 질문에 우리 모두가 두 손을 번쩍 들고 접니다. 저예요. 라고 외치는 믿음의 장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두 번째, 준비하는 신앙인이 되자는 것입니다. 사절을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의 한 사람씩을 선택할 때에 준비한 열두 사람을 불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여호수아가 부른 사람들이 미리 예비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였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여호수아에게 이것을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삼 장 십일 절에 보라, 온 땅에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의 한 사람씩 열두 명을 택하라. 온 땅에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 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그곳에 쌓여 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열두 명의 사람이 필요하니 그렇게 알고 있으라 또는 준비하고 있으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 말씀을 경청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미리 열두 명의 사람을 준비시켜 놓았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그 사람들을 불러다가 그 일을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여호수아가 그 바쁜 와중에서도 하나님이 명령하시자마자 그 일부터 처리했다는 반증입니다. 그는 한마디로 유비무환의 정신으로 가득 찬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나중으로 일을 미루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바로 일을 신속하게 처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의 좋은 장점은 나중 걱정이 없다는 것이죠. 무엇이든지 미리미리 준비하고 예비하기 때문에 뒷걱정이 없고 일을 그르치는 법이 없습니다. 신앙인은 바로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열 처녀의 비유를 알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누구입니까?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그저 신랑이 더디 올 것까지 예상해서 기름을 충분히 준비한 여인일 뿐입니다. 여러분은 항상 준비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미리 준비하기에는 너무 바쁘다는 핑계를 대지 맙시다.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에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 주인이 언제 울는지 혹 저물 때에 일는지 밤중에 일는지 닭 울 때에 일는지 새벽에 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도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일에 주님의 뜻을 분별하며 그 뜻을 이루어 드릴 수 있도록 항상 준비되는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 주제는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의 비석에 새겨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이것이 너희의 중에 표징이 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요단강에서 메고 올라온 열두 개의 돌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넌 사건의 기념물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왜 이러한 기념물이 필요합니까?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고질적인 망각 증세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적인 은혜와 사랑을 경험했으면 그것을 평생 잊지 말고 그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는 생활을 해야 하는데 어떻게 된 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쉽게 잊어버리고 감사와 감격이 시들해져 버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잘 잊어버리고 배반하는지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일 장 삼 절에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그러니까 여기에 돌기둥은 그냥 갖다 놓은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요단 도하의 사건과 은혜를 새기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잘 잊어버리는데 시간이 흐르면 더 잘 잊어버리니까 아예 기념비를 세움으로써 그것을 볼 때마다 기억을 떠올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감격을 이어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왜 요단강에서 메고 올라왔겠습니까? 그리고 왜 강바닥에 열두 돌을 또 세웠습니까? 그것은 강물에 휩쓸려 흘려보낼 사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단 강물은 다시 흘러 사해로 들어갈지언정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기억과 감격과 감사는 그곳에 남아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세월이 망각의 강이라 해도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구원의 감격을 세월의 흐름에 덧없이 흘려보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 속담에도 원수는 물에 새기고 은혜는 가슴에 새기라고 했습니다. 세상에서 받은 은혜도 그러할진대 어떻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구원의 은혜와 사랑을 망각의 세월 속에 흘려보낼 수가 있겠습니까? 모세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마음판에 새기라 라고 명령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칠 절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하나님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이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적으로 묵상하고 가르쳐서 마음판에 새겨지게 하라는 것이지요. 시편 백삼 편 이 절에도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의 묵상해볼 네 번째 주제는 요단강 바닥의 열두 돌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구절을 보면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열두를 세웠더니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기념비를 만들기 위해서 강에서 돌 열두 개를 취했으면 됐지 무슨 돌을 다시 강바닥에 세운단 말입니까? 이것이 앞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그 역사적인 사실이 강물에 또는 세월에 휩쓸려가 쉽게 잊혀질 수 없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동시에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강을 건넘과 동시에 강 저편의 자, 즉 옛사람을 강물에 완전히 장사 지냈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날 성도들이 성령 세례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에 육체의 소욕을 따라 행하던 옛 사람을 완전히 장사 지내고 하나님을 향한 새 생명으로 거듭나야 함을 상징합니다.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널 때 세례의식을 치렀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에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세례의식과 의미조차도 깨닫지 못하고 과거 애굽 생활을 회상하고 그리워하고 과거로 회개하려다가 결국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오 절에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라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민수기 십사 장 이 절 말씀에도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라고 원망과 불평을 쏟아붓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스라엘 자손들로 그 의미를 분명히 깨닫게 하기 위해서 여호수아는 요단강 바닥에도 기념으로 열두 돌을 세우고 그것으로 요단 강물에 잠기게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었다고 말은 하지만 신앙생활을 들이다보면 사실 믿기 전과 믿고 난 후의 생활이 조금도 변하지 않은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세속적이고 세상적인 생각과 말과 행동이 신앙생활 깊숙이까지 파고들어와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자꾸 과거와 불신 세계에 대한 회귀 본능이 발동할까요? 그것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세상에 대하여 못 박히고 또 세상이 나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힌 사실을 망각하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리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니, 어떤 경우에는 아예 그런 사실조차 모르는 성도들도 있지요. 교회의 종탑에 십자가가 세워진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십자가가 우리에게는 요단강인 것이지요. 이스라엘 자손은 옛사람을 요단강에 묻어버렸지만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입니다. 거기가 우리의 옛사람의 무덤인 것이지요. 그러므로 십자가를 그냥 쳐다보면 안 됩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만 생각해도 안 됩니다. 내 자신이 거기에 못 박혔음을 확인하고 각인하고 새기면서 바라보는 것이 십자가인 것입니다. 우린 옛사람, 즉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완전히 벗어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오직 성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옛사람도 벗어버리지 않고 새 사람도 입지 않으니 변화가 일지 않는 것이지요. 우리말로 환골탈태라고 합니다. 완전히 탈바꿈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이는 누구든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없고 천국 백성이라 할 수도 없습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리 함이니 라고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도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구 절에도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넘으로써 꿈에도 그리던 가나안 땅에 발을 들여놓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요단강이라는 장애를 극복해야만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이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영적 요단강을 건너야 합니다. 그러한 영적 요단강은 각종 시련과 죽음 등으로 다가옵니다.
우리는 이를 믿음으로 극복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를 믿음으로 극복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코 천국에 발을 들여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앞에 놓인 영적 요단강을 향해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여러분 앞에 놓인 요단강들은 갈라지고 여러분은 마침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는 주인공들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이러한 믿음으로 무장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가시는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새 예루살렘 성의 모든 성도가 들어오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영적 요단강을 건널 수 있도록 믿음 주시는 성령님의 내주교통 감화감동 역사하심이 수요 예배를 통해서 자신의 신앙을 점검하고 옛자 않은 요단강에 묻고 새 사람을 입고 가나안을 정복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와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